안녕하세요. 이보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아, 벌써 사월 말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 이제 아이들이 학교에 입학한 지 이제 두 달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아이들 학교, 뭐 어린이집, 유치원 적응 잘 하고 있나요? 어, 부디 음, 잘하고 있기를 저도 어, 정말 기원합니다. 음, 이제 학부모 상담도 아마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학교에 적응을 잘 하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이제 부모님도 어, 좀 많이 알게 된 그런 시기가 될 수 있는데요. 음, 처음에 아이들이 뭐 학교 혹은 뭐 유치원을 이제 처음 가게 되었을 때 뭐, 음, 아이들이 일시적으로는 약간의 부적응 행동을 보일 수 있어요. 가기 싫다고 한다거나, 뭐 몹시 피곤해 한다거나, 뭐 이런 모습을 이제 보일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음, 한 달, 그리고 길어도 두 달 내에는 이제 적응을 이제 하게 되죠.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아이가 새로운 기관, 그러니까 학교나 유치원에 음, 갔는데 두 달이 되도록 적응을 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건 좀 문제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환경에 갔을 때 두 달이 지났어도 제대로 적응하지 못할 때는 이제 적응 장애라는 진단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최근 상담센터를 찾는 아이들을 보면 이러한 등교 거부, 어, 뭐 학교 가기 싫어가지고 <laughs> 학교 안 가려고 하고 이런 등교 거부나 등원 거부로 상담센터를 찾는 아이들이 이제 요 시즌에 요맘때 이제 가장 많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등교 거부는 단순히 그냥 뭐 학교를 안 가는, 안 가, 나 안 갈 거야! 뭐 요거로만 나타나냐? 그렇지는 않고요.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예를 들면 뭐 배가 아프다, 뭐 어지럽다, 뭐 감기 걸린 것 같다, 토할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혹은 뭐 선생님이 너무 무서워서 가기 싫다, 친구가 마음에 안 든다, 뭐 짝꿍이 싫다, 이런 다양한 이유를 대면서 학교를 못 가겠다고 하는 등의 증상으로 나타날 때가 많고, 어찌어찌 학교 앞까지는 왔지만 이제 문 앞에서 들어가지 않으려고 버티고 가만히 있거나 눈물을 뚝뚝 흘린다거나 하는 이제 모습을 이제 보일 때가 있어요. 어, 아프다고 막 하고 학교에서, 학교 앞에서는 굉장히 불행한 모습을 보이지만 또 집에 있으면 편안해하고 아픈 것도 싹 낫고 <laughs> 그러다가 또 다음날 학교 갈 때가 되면 이제 같은 모습을 보일 때, 그래서 이러한 증상들을 보일 때 우리는 등교 거부를 혹은 등원 거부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왜 등교 거부를 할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 몇 가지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 분리불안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어린아이들은 집을 떠나는 거에 대한 불안 때문에 새로운 곳을 가는 것을 이제 거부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분리불안은 어떨 때 많이 나타나냐? 어, 지나치게 결속된 모자관계. 그러니까 너무 그 부모 자녀 관계가 지나치게 가까웠을 경우에, 어, 이럴 경우에도 아이는 음, 부모를 떠난다라는 게 굉장히 두려워지는 거죠. 왜냐하면 부모와 자기는 거의 한 몸과 다름이 없었는데 요거가 분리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음, 애정을 굉장히 듬뿍 주고 어, 좀 과보를 하게 되면 아이들은 어, 부모와 떨어져서 어떤 독립된 음, 자신만의 어떤 영역을 개척한다거나 어, 생활하는데 두려움을 몹시 느껴서 이제 학교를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등교 거부 양상을 이제 보이게 될 때가 있습니다. 또 음, 어떤 경우에 또 분리불안으로 인한 등교 거부가 많이 나타나냐면 불안정한 가정 환경일 때, 부부싸움이 굉장히 잦고 음, 이렇게 부부가 싸운 후에 아빠가 그냥 확 집을 나가버린다거나 혹은 엄마가 아이에게 아무 말 없이 나갔다가 한참 뒤에 들어온다거나 혹은 빈번히 아, 같이 못 살겠어 뭐 이제 이런 말을 하게 되면 아이는 혹시 자기가 학교에 가 있는 동안 엄마가 혹은 아빠가 사라질까봐 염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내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내가 좀 집에서 부모를 감시해야 될 것 같아, 이런 마음이 드니까 이제 학교나 유치원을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이기도 합니다. 음, 이러한 분리불안으로 인한 등교 거부는 학교가, 초등학교에 가서 갑자기 나타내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고요. 대개는 어린이집, 유치원 때부터 그 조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초등학교 들어서게 돼서 더욱더 본격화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등교 거부의 이제 가장 많은 원인으로 거론되는 게 분리불안이고요. 또 다른 원인은 어, 이 차적 이득, 그러니까 내가 등교를 거부하는 거로 인해서 아이가 어떤 이득을 얻게 될 때, 이 차적 이득 때문에 생기는 등교 거부도 있습니다.
요거는 분리불안은 없는데요. 집에 있으면 부모의 관심을 막 얻어요. 어, 그리고 집에 있으면 음, 하기 싫은 공부 안 해도 되고 좋아하는 게임이나 티비 시청을 얼마든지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아이는 내가 집에 있는 동안, 학교를 가지 않고 집에 있는 동안 얻게 되는 이득이 많죠. 그래서 이제 가지 않으려고 해요. 또 시험을 본다. 어, 나 시험 보기 싫거든요. 그거 불편하거든요. 그럼 시험, 시험 보는 거를 피하려고 집에 있거나, 혹은 숙제를 안 했는데 이 상태로 학교를 가면 선생님한테 혼이 날 것 같으니까 그거를 이제 피하려고 이제 등교 거부를 하는 경우들이 있죠. 이렇게 이 차적 이득 때문에 학교를 가지 않는 경우는 대부분 꾀병으로 많이 나타나요. 뭐 여기 아파요, 저기 아파요. 그러니까 진짜 아프지 않거든요. 근데 분리불안으로 아이들이 음, 뭐 여기 아프다, 토할 것 같다라고 할 때는 진짜 그렇게 느껴요, 아이들이. 그런데 이런 이 차적 이득으로 인한 등교 거부로 꾀병 부리는 아이는 자기도 아프지 않다라는 거 아는데 이제 하는 경우들이 좀 있죠. 또 세 번째 등교 거부의 원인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는 사회 불안이에요. 흔히 사회 공포증이라고 하는데요. 사회적 상황에 대해 극심하게 부끄러워하고 또 그래서 익숙하지 않은 상황을 아주 적극적으로 회피하려고 할 때 우리는 이제 사회 불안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아주 아주 수줍음이 많고 낯가림이 심한 아이들이 이런 사회의 불안을 좀 겪게 되는 경우들이 아주 많죠. 그래서 너무 불안해하고 힘들어하니까 이제 부모님이 또 안쓰럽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가 너무 힘들어할 때는 이제 학교를 좀 쉬게 한다거나 하는 식의 몇 차례 학교를 빠지게 되게 되면, 그러니까 학교 결석을 허용하게 되면 그 후로 아이는 더 적극적으로 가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뭐 사회 불안이 있는 아이들, 그리고 또 뭐 분리불안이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방학이 끝난 후 혹은 긴 휴일, 예, 뭐 휴가, 뭐 이런 음, 음, 좀 휴식, 집에서 부모와 함께 오랫동안 있다가 다시 학교에 가게 될 때 훨씬 더 등교 거부를 심하게 나타내게 됩니다. 또 다른 등교 거부의 원인으로는 학교 부적응이 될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또래 관계의 어려움을 많이 보일 때, 또래 관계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 잦은 마찰이 있을 때, 혹은 외톨이나 혹은 따돌림을 겪을 때, 어, 또 선생님과의 관계도 무시할 수 없죠. 굉장히 조금 무서운 선생님, 혹은 아이에게 아이와 선생님이 좀 갈등을 자주 겪는다거나 뭐 이럴 경우에도 아이는 학교에 가기 싫어하니까 당연히 등교, 등교 거부 양상을 보일 수 있고, 또 학습 문제도 한몫해요. 어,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고 좀 이해가 안 된다거나 지루하다거나 이런 느낌이 들면 그 불편한 거를 피하려고 들면서 이제 학교에 가지 않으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뭐 또래 관계, 선생님 뭐 혹은 학습 이런 뭐 기타 등등 학교에서 일어나는 어떤 상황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할 때도 아이는 등교 거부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울, 불안과 같은 정서적인 문제도 등교 거부와 관련이 있는데요. 특히 중학생, 고등학생 같은 경우에 등교 거부를 보이는 이유의 거의 대부분은 불안과 우울 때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학교에 가는 것들을 굉장히 싫어하게 된다면은 어, 이 아이가 이런 정서적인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시사하기 때문에 조금 더 세심하게 살펴보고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들이 꼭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런 등교 거부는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등교 거부를 대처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학교는 가야 하는 곳임을 분명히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게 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정작 시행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막 아프다고 하면 어, 진짜 얘가 아픈 것 같은데 괜히 무리해서 음, 학교를 보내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 예전 같은 경우에 가령 뭐 저 세대 같은 경우에는 아프다고 학교를 빠지는 거는 허용이 안 됐어요, 가정에서. 그러니까 심지어 너 죽더라도 학교 가서 죽어 뭐 이제 이런 얘기를 부모님이 아무렇지도 않게 해야 하는 거라서 내가 아프다고 학교를 빠질 수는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꾸역꾸역 갔지만, 요즘은 시대가 많이 변해서 좀 감기 기운이 있거나 아픈 아이를 학교에 보내면 음, 선생님들로부터 약간 따가운 눈총을 받아요. 특히 이런 코로나 이후로 감염병이 생기면은 학교를 보내는 게 굉장히 예의 없는 어떤 민폐를 끼치는 행동이라는 분위기가 정말 이제 팽배해졌잖아요. 그래서 아프다면서 학교에 안 가겠다라고 울고 보채는 아이를 어, 학교에 보낸다라는 것 자체가 부모님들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그래도 어, 아이가 이런 감염병이 아니라면은 학교는 가야 하는 거고, 학교를 가서 정말 아플 경우에는 보건실을 가더라도 가는 거야 라고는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가도록. 어. 그러니까 웬만한 뭐 징징거림 혹은 짜증, 뭐 투정 요거에 너무 이렇게 물러서지 않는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초등학교 저학년의 경우는 등교 거부가 대부분 분리불안 때문에 생겨요. 이러한 분리불안이 원인이 된 등교 거부라면 체계적 둔감화라는 행동 수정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음, 아이가 그 처음부터 뭐 이렇게 뭐 교실에 확 들어갈 수 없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문 앞까지, 예, 그러니까 교문까지, 그 다음에는 뭐 교실 문 앞까지, 그 다음에는 뭐 교실 안에서 뭐 삼십 분, 음, 머무르기, 뭐 한 시간 머무르기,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불안 위계 목록표를 만들고 하나하나 그거를 이제 타파해 나가는 과정으로 어떤 그 보상 제도를 활용하면서 하면은 아주 효과가 좋고요. 이 차적 이득으로 등교 거부를 보일 때는 아이가 등교 거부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 자체를 완전히 제거하셔야 합니다. 집에 있어도 학교 수업을 받는 것처럼 똑같이 해야 하는 거죠. 뭐 텔레비전을 시청을 한다거나 게임을 더 많이 한다거나 뭐 아주 맛있는 간식을 <laughs> 먹으면서 빈둥빈둥 하는 게 아니라 학교 하는 것처럼 일 교시 때 요, 어, 학교에서 해야 하는 거 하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아이, 집에 있는다고 해서 내가 뭐 더 좋은 게 없네 이런 생각으로 이제 학교를 가게 될 거예요. 사회 불안이나 어, 학교 부적응 등의 문제로 인한 등교 거부라면 음, 이때는 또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어요. 많은 아이들이 어, 이렇게, 이렇게 그 대인관계, 사회적 상황 불안해하거나 학교 생활 어려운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음, 또래가, 그러니까 친구의 어떤 제안이나 도움을 받게 되면 학교를 가게 되는 경우들이 아주 많다라고 해요. 그래서 친한 친구를 만들어 어, 주는 거, 그래서 함께 학교에 등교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등교 메이트 만들어주면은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 우울이나 불안과 같은 문제라면은 이거는 전문가의 진단을 통해서 심리치료를 받는 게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히 등교 거부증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음, 등교 거부증이 처음부터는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거를 방치할 경우에는 점점 더 그 강도가 세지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희 상담센터도 보면 뭐 어린이집, 유치원 안 가겠다라고 징징거리던 아이들이 초등학교 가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거부를 하고요. 중학교, 고등학생이 되면은 아예 학교를 가지 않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어, 그래서 요즘은 정말 자퇴하는 아이들도 아주 많거든요. 물론 어떤 목적에 의해 목적을 갖고 어, 나는 홈스쿨을 할 거야, 나는 스스로 공부할 거야, 그런 생각을 가지면은 뭐 우리가 자퇴를 하고 스스로 공부하고 독학하는 것도 나쁜 것은 아니지만 우울이나 불안과 같은 혹은 부적응의 문제 때문에 학교를 관두게 되면 학교만 관두는 게 아니라 다른 어떤 사회적인 활동까지 거의 하지 않게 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음, 이 아이가 학교를 가기 싫어하는 것들, 학교를 가기 싫다라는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한다면은 가볍게 어, 넘기시지 마시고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